안녕하세요, 헤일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딱 1년간 크몽을 하면서 실제로 얼만큼의 수익을 벌어들였고, 그리고 그동안 진행을 하면서 얼마만큼의 시간이 들었는지, 그러니까 시간 대비 얼마만큼의 효율 혹은 성과를 낼 수 있고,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크몽을 통해 회사까지 때려칠 수 있는지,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제가 작년 20년 12월부터 크몽을 처음 시작을 했고요. 그리고 올해 2021년 12월에 딱 1년이 되어서 이 기간 동안의 제 성과와 수익을 바로 공개를 하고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?
지난번 영상에서 약속드렸던 대로 오늘 제 크몽의 연말 결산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 제 등급은 이제 3 등급이 되었네요. 등급을 한번 볼게요. 제가 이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처음에 이제 new에서 시작을 해서 점점 level up이 돼가지고 지금 저는 레벨 3에 있고 마스터권이 되려면 조금 아직 더 있어야 되나 봐요. 누적 판매건은 보시는 것처럼 252건 꽤 되죠. 그리고 누적 판매는 1,600만 원. 이 100건 이상은 252건이기 때문에 다 완료했지만 2천만 원을 달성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마스터에는 아직 못 미친 것 같아요. 근데 마스터가 되면 확실히 조금 더 이제 보기에도 top 그 랭크에 드는 거니까 좀 더 수임을 하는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실 수익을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 수익 관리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제가 이렇게 그래프가 달별로 뜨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20년 12월부터 지금까지 했으니까 딱 1년이 됐어요. 그래서 이 결산이 특히 더 의미가 있는데요. 제가 진행한 1년 동안의 이제 실적을 보는 거예요. 지난번 영상에도 보셨겠지만 처음에는 굉장히 미미했어요. 수익을 급등시킬 수 있었던 방법들을 좀 공유드렸었는데 뭐 알림 설정을 해놔서 바로바로 응답해주는 것들이 주였고요. 그 다음에 후기를 얻게 되면은 그걸 바탕으로 이제 더 많은 수임을 얻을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후기 작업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근데 이 6월달 같은 경우는 제가 본업에서 좀 바빴기 때문에 많이 업무를 하지는 못했어요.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고 이후 계속 성장하는 걸 보실 수 있으시죠. 그 다음에 10월달에서 11월 달까지도 이때까지도 사실 제가 좀 바쁜 시즌이긴 했어요. 본업에서. 그래서 살짝 이렇게 downturn이 있지만, 왜냐면 이때 의뢰 받은 건 많았는데 많이 못했거든요. 근데 보시면 대부분 이제 비슷한 이 흐름을 유지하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 12월 달은 많이 줄었더라고요. 이거는 시즌에 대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때도 사실 제가 의뢰는 굉장히 많이 받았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목표하던 금액을 어느 정도 이루고 나서는 제 금액에 맞지 않으면 이제 업무를 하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의뢰가 오더라도 맞지 않았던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수익금 내역이랑 출금 내역이 좀 다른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출금 신청, 이 밑에 보이는 버튼을 눌러야만 출금이 신청이 되거든요. 그래서 돈이 들어왔다고 끝이 아니고 꼭 이 버튼을 눌러서 출금을 해주셔야 되고, 출금 완료 수익금이 1280만 원 정도로 보이죠. 근데 아까 기억을 하신다면 제가 누적으로 했던 그 수익금이 1600만 원이 좀 넘었었거든요. 그럼 왜 이 차이가 발생하느냐? 바로 수수료 때문입니다. 계산이 빠르신 분들은 아까 보셨던 수익금하고 좀 비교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400만 원의 차이가 나게 되죠. 그럼 400만 원에다가 아까 그 수익금 한 1680만 원이라고 하면 대충 4분의 1 엄청나죠. 그러니까 거의 4분의 1이면 25% 수수료를 크몽에서 떼갔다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러프한 계산이긴 하지만 얼추 맞기는 한 게 기본적으로 그 금액대마다 수수료가 좀 다르기는 하지만 크몽에서는 20%의 수수료를 매기고 있어요. 액수가 더 커지면 수수료 퍼센티지는 좀 줄어들기는 하더라고요. 근데 20%니까 진짜 엄청나죠. 이래서 플랫폼이 무서운데. 그래서 이 숫자가 다른 이유는 수익금은 전체 이제 그 매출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 고객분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구매를 해주시는, 결제해주시는 금액이 될 거고, 제가 출금 완료한 수익금은 이 크몽의 수수료를 제외한 바로 그 수익률입니다. 그 다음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광고 관리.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광고가 효과적인지 아닌지를 말씀드렸잖아요. 개인적인 생각은 효과적이지 않다는 거예요. 효과적이지 않다고 했지만 11월, 12월에도 썼었어요. 근데 그 이유가 뭐냐고 하면 그 업무를 하다 보면 마일리지가 쌓이는데 이 마일리지가 포인트랑 다르게 쓸 수 있는 게 광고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걸로 만약에 그 포인트를 내가 의뢰인으로서 쓸 수 있다고 하면 세금 관련된 좀 상담을 크몽에서 그 전문가를 통해서 받아보고 싶었거든요. 제가 본업이 있고 이게 이제 세컨 잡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세금이나 뭐 이제 회사에서 알 수 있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거를 좀 상담을 받고 싶었는데 이 마일리지는 의뢰인으로 전환하더라도 쓸 수가 없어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의뢰인으로 가더라도 없죠. 캐시가 없어요. 그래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이 결과적으로는 이 마일리지 쌓이는 걸 그냥 두면 아까우니까 광고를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특히 제가 많이 느꼈던 거는 이 광고를 하잖아요. 플러스 광고를 하면 나한테 맞춰진 고객이 아니라 그냥 아무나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안 좋을 수도 있는 게 광고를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저한테 상담을 주시는데 예를 들어 단가가 맞지 않는 혹은 제가 제공하는 서비스랑은 조금 결이 다른 걸 요청하시는 고객분들이에요. 그럴 경우에 상담만 이제 줄창하다가 시간은 그냥 낭비하고 실질적으로 수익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 좀 더 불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.
네, 저는 지난 1년간 본업이 아닌 그 외적인 시간을 투자해서 아까 영상에서 보신 수익을 창출했는데요. 물론 제가 지난 1년간은 재택을 중간중간 했기 때문에 시간을 훨씬 많이 아낄 수가 있었고 그 시간 동안에 부업을 해서 수익을 창출한 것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재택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 혹은 이제 코로나가 잠식이 되고 오피스로 돌아가게 되더라도 충분히 방금 보신 수준과 비슷한 수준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업무를 수행한 시간은, 크몽에서 업무를 수행한 시간은 본업 외의 시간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출근 전, 점심시간 혹은 퇴근 시간, 그리고 주말. 저는 주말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시간은 제가 재택을 하든 하지 않든 사실 동일하기 때문에 만약에 재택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거나 혹은 재택을 끝나더라도 충분히 이 정도 보신 정도의 수준은 창출을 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저는 지난 1년 동안 휴가를 크몽을 하는데, 그러니까 부가적인 업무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쓴 적은 거의 없어요. 왜냐하면 제가 15일 정도의 휴가가 있는데 그 중에 거의 대부분? 거의 95% 이상은 다 그냥 저를 위한 시간? 그러니까 예전이랑 다름없이 저를 위한 시간으로 썼었고요. 한 두 번 정도만 크몽을 하려고 휴가를 낸 적이 있어요. 한 번은 이제 동시통역 업무를 해야 됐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대면 업무가 진행이 돼야 됐고, 그래서 휴가를 한 번 쓴 적이 있었고, 다른 한 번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은 이제 업무가 몰렸는데, 보통은 이제 업무 시간 외, 제 본업 외의 시간에 진행을 하잖아요. 근데 뭐 페이도 괜찮고 너무 아까운 꼭 하고 싶은 업무인데 본업 외의 시간에서는 기한을 맞추기가 어려운 적이 한 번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어차피 본업에서 그렇게 바쁜 시기가 아니었고 했기 때문에 이제 휴가를 내고 크몽을 마치고 이제 발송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사실 크몽을 하기 위해서 혹은 내가 더 시간을 뭔가 만들기 위해서 휴가를 내면서까지 진행을 하지는 않았어요. 그런데 혹시라도 정말 이번 1년 딱 정말 빡세게 해가지고 많은 돈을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휴가를 다 온통 크몽을 하는데 이제 소진을 해가지고 시간을 maximize해서 사용을 하신다고 하면 제가 벌었던 수익보다도 훨씬 큰 돈을 창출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런 점에서 만약 제가 회사를 다니는 게 아니라 이걸 본업으로 프리랜서 전환을 한다면 어떨까 생각을 해봤을 때 3배 더 일하고 3배 더 많이 벌 수 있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월급의 수준 한 200에서 300 정도는 충분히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직 망설이시는 분들, 그런 분들에게는 크몽이 충분히 회사가 아니더라도 뭔가 대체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저도 이제 유튜브에 크몽 하기 전에도 이제 찾아봤었고 지금도 찾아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크몽에 대한 후기를 남겨주시는데 이렇게 길게 진행을 하신 분들은 아직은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지난 1년간 제 실제 경험을 한번 보여드리고 공유를 드리고 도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자, 그렇게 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모든 직장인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응원합니다. 그리고 혹시 댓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물어봐 주시고 제가 가능한 선에서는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